오늘 깜짝스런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모든 언론이 지금 마비 상태예요.
네.
이것 때문에.
다들 당황해가지고.
예, 지금 현재 시간 저녁 8시 21분인데 저희도 지금 속보를 접하고 너무 충격을 <laughs> 받은 상태라서 와, 지금 이 흥분감과 이 희열을 어떻게 주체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인데 일단 오늘의 이슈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차근차근 다뤄보겠습니다. 예, 오늘 새날 소요방송 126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슈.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오늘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남북 정상이 판문점에서 대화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두 번째 정상회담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예, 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 그러니까 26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회담을 했습니다.
네, 이 소식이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7시 50분경부터 속보가 조금씩 뜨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기자들도 이제 급하게 쓰느라고 8시 10분, 15분 이렇게 계속 기사를 수정하면서 내용을 덧붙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내일 오전 10시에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한다. 지금 이 부분이 더 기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네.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이 4.27 판문점 선언과 그 이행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되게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교환했다라고 윤 수석이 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다들 이 속보를 떴을 때 지금 트위터 반응을 살짝 봤는데 방송사고인 줄 알았다던가 재방송을 왜 또 하지? 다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정말 뭔가 앞에 언질이나 어떤 사전 예고 같은 게 없이 급작스럽게 발표가 된 상황이어가지고 다들 얼떨떨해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완전히 파격적인 일인데요. 보통 이제 남북정상회담 하면 며칠 전부터 이제 일정이 발표되고 어디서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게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사이에 핫라인이 설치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만났다라는 건 긴박하게 이 회의가 진행이 됐지만 중요한 얘기를 했다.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얘기가 많이 논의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아무래도 북미 회담에 대해서 지금 24일부터 굉장히 여러 가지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그리고 서로 간 보는 듯한? 그리고 오래 이렇게 질질 끄는 듯한 모습에서 다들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다들 그 속보 하나하나에 굉장히 마음을 졸이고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터프하게 <laughs> 통 크게 질러버리니까 뭔가 속 시원한 것도 있고.
제가 최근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자다가 갑자기 잠이 확 깨요. 새벽에. 그럼 바로 이제 다음을 딱 키거든요. 그럼 이제 뭔가 속보가 떠 있어.
그건 뭔가 있어요? <laughs>
근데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이 이명박 구속되던 날. 예, 그날은 딱 그 이명박 때문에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그제였었죠.
오.
그 트럼프가 북미 정상회담을 안 하겠다라고 선언한 그 시간에 갑자기 잠이 확 깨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니까 딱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느꼈던 게, 이건 트럼프의 쇼맨십이다.
하긴 뭐 편지 말미에는 그거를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식으로 여지를 남겨뒀잖아요.
네.
네.
트럼프를 그래도 나름 오랜 시간 좀 다른 경로로 많이 봤거든요.
음,
트럼프가 예전에 미국 WWE 레슬링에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 그 선수가 아니라
선수로요?
음?
이벤트, 하나 이벤트.
어,
아.
그러니까 레슬링 쇼예요.
음.
쇼인데 그거 이제 WWE가 E가 이제 엔터테인먼트예요.
음,
왜 쇼냐면은 이제 선수들은 진짜 훈련을 많이 하는데 각본에 짜여져 있는 대로 경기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대신에 부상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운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선수들이.
네.
그리고 또 보여줄 게 많아야 되잖아요. 근육질 막 이런 거.
네.
근데 거기 이제 트럼프가 출연했는데 트럼프가 WWE의 회장인 빈스 맥만이랑 친구예요.
음.
WWE의 쇼맨십을 즐길 정도의 사람이라면 그거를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북미 정상회담을 틀어버린 건 기존에 다들 외신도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북미 정상회담의 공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음.
그리고 한반도 평화의 운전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잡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잖아요. 트럼프가 그게 못내 아쉬운 거야.
그럼요.
저 핸들은 my handle인데, 문 대통령이 잡고 있네. 그러면 I'm still 해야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영어가 이해되죠.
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다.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강하게 청와대에서도 발표했잖아요.
음,
한반도 운전자론은 아직도 유효하다. 문재인 대통령 한반도 운전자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꿈도 꾸지 마세요. 핸들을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김정은 위원장을 만난 거예요.
오늘 잘하시네요.
<laughs> 요즘 연습 많이 했어요.
<laughs>
그리고 원래 조수석에 트럼프가 타고 있는데 조수석은 이제 김 위원장이 타시죠? 그래가지고 김정은 위원장을 태운 거죠.
어,
뒷칸으로 밀려난 거예요.
맞아요. 그런 얘기가 미국 현지 반응에서도 되게 많대요. 미국에서는 그 문 대통령 덕분에 재선이랑 노벨상을 뭔가 타게 될 것 같은 그 흐름을 약간 비웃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그리고 본인도 그걸 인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얹혀가는 느낌, 그리고 자신이 조연이 되는 느낌?
에서 이제 그런 쇼를 벌임으로써 다시 모든 거를 원점, 문재인 대통령이 해놨던 뭔가 그런 것들을 원점으로 돌려놔서 자기가 다시 새롭게 건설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CNN 쪽 사람들이 얘기를 했다라고 이렇게 뭐 돌려 돌려서 나오던데 확실히 정말 맞는 말이었고, 그리고 이제 어떤 트윗을 남길지 정말 기대가 되는 <laughs> 부분이기도 해요.
네. 네.
항상 트윗 하시잖아요.
네.
좀 궁금해지네요.
예, 지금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거의 아침 시간이죠. 예, 이제 조만간에 트럼프가 <laughs> 트윗을 날리지 않을까.
네, 트윗을 날리지 않을까.
12시경쯤에 우리 시간으로 트윗을 날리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저도 처음 편지를 딱 봤을 때 이게 정 가운데 문단이 나뉘는 부분에 바로 끝나는 문장이 그냥 미국 핵무기가 더 짱짱 세요 이런 <laughs> 내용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뭐 장난하는 건가 <laughs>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마침 또 그걸 보고서 뭐 이제 언론에는 막 불 지르는 뭐 이상한 모습 그런 거 올라오면서 막 엄청 과대해서 해석을 막 하고 있길래 저도 인터넷에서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 NSC 회의가 바로 열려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지하 벙커라고 하죠.
네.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안보 회의를 바로 가졌는데 거기에서 이제 나오시는 장면인 것 같은데 사진이 찍혔어요. 근데 표정이 굉장히 밝으신 모습이더라고요.
음.
그걸 보고서 사람들이 벌써 예측을 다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bluffing이었고 문재인까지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다. 원래 계획을 해놨던 것 같다. 그런 일단 얘기가 있고 그 마침 또 다른 분석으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어,
금요일에 이제 우리나라 장에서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 대부분 그 대북 관련 주를 팔았어요.
네.
이제 그 갑자기 취소된다 그러니까 이제 화들짝해서 팔았는데 그거를 대부분 외국인들이 이제 그걸 사갔다는 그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트럼프의 월가 친구들은 트럼프가 미리 다 언지를 해놨을 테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금요일에 무조건 무조건 다 사. 이렇게 얘기가 돌았을 거고.
아, 그렇게 얘기하면 트럼프가 꼭 이명박 같잖아요. 주가 조작하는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좀 더 현실적으로 예측해볼 수.
예, 그리고 일단 요번 트럼프의 발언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문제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운명을 우리가 스스로 개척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많은 슬픔과 트럼프에 대한 실망을 많이 표시를 했는데, 지금 문 대통령의 이런 모습은 한반도 문제에 있어서 주인공은 한국과 북한이다. 그런 부분까지도 어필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미국이 싸질러 놓은 똥을 저희가 치우는 듯한 느낌이 또 전 세계의 방영이 될 텐데 지금 아직 외신은 안 떴어요.
네.
근데 외신에서 어떻게 쓸지가 좀 기대가 좀 돼요. 그런데 지금 외신에서도 목요일에 그렇게 뒤집은 다음에 곧바로 트럼프에 대한 비난적인 기사가 엄청나게 일색해서 나왔거든요.
음.
네.
뭐 심지어 트럼프가 푸틴을 사랑한다 뭐 이런
뭐라고요?
에?
이상한 기사까지 나돌 정도로 지금 엄청 그 언론에서 트럼프를 때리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가 오늘 그걸 정리를 딱 함으로써 단숨에 또 뒤집히는 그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뭔가 주체적으로 이걸 평화를 이끌어 나간다.
네. 네.
굉장히 거기에 도움을 주지는 못할 망정 미국이 계속 재를 뿌리는 그런 형국이다. 그런 거가 여과 없이 보여지는 것 같아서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찬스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 현안들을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도 강공 드라이브 때릴 땐 때리거든요. 진짜 탁구 선수 했으면 잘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문재인 대통령 탁구 선수 했으면 잘했을 것 같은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 주춤할 수도 있고 그 사람들 특히 홍준표 부류들이 우려하는 대로 뭐 외교 라인이 약해졌다는 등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오늘 회담으로 그런 국민들의 그런 약간의 의심 그런 부분을 싹 날려버렸다.
음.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한반도 이외의 국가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해 왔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지점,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막을 수 있는 지점들이 몇 부분 있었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해방 직후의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홍준표 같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어떤 방향에 대해서 아 이거 아니야, 팔짱 끼고 아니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홍준표가 상상이 돼요. <laughs>
<laughs> 지금은 그때랑은 좀 다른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 대중들이나 시민들이 훨씬 더 거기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혜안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좀 차이점을 가져올 수 있는 영향 중 하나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네. 트럼프는 북미 정상회담을 할 수밖에 없다.
음.
지금 여기서 트럼프가 또 다른 외교적 묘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한 번 더 쇼를 하기에는 좀.
한 번 더 쇼를 만약에 하면요. 때릴 것 같아요. 가서. <laughs>
<laughs>
아, 근데 저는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예, 보면서 갑자기 떠오른 장면이 있어요.
네.
뭐냐면요, 2016년에 리우 올림픽에서 남자 펜싱 경기 결승전, 그때 이제 10대 14로 우리나라 선수가 4점이나 밀려있는 상황에 한 점만 내주면 이제 경기가 끝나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렇죠.
그때 갑자기 관중석에서 얼마 있지도 않은 한국인 중에 어떤 아저씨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근데 예, 그거를 딱 듣더니, 아, 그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네요.
그거 되게 감동적이다, 갑자기.
막 박상현 선수, 예.
맞아요. 그분 입모양 나왔잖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네네.
박상현 선수가 진짜로 막 되뇌이다가 딱 경기를 딱 했는데 진짜로 연속으로 5점을 다 얻어가지고 금메달을 딱 딴 거예요.
봤었죠.
예.
근데 진짜 그런 쇼를 지금 우리가 정치하면 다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지루하고. 근데 이런 쇼를 만들어서 진짜 4점 밀린 때까지 만들어 놔야 좀 사람들이 귀중하다는 거 알고, 예, 누구나 다 홍준표 같은 사람들이 이제 반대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사람 없이 누구나 다 원하는 그런 평화로운 체제로 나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예. 다음 이슈에서 어차피 다룰 건데요. 홍준표는 좆됐습니다.
음.
아니, 근데 자꾸 홍준표 하니까 아베도 자꾸 떠오르는데 그 트럼프가 안 한다고 취소했을 때 그 발언 지지한다고 완전 재빠르게 얘기했다가 트럼프가 또 번복하니까 또 머쓱해 했잖아요.
<laughs> 뭘 지지하긴 지지해.
예, 이번엔 또 어떻게 나올지도 또 홍준표 얘기하니까 아베도 같이 생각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글로벌한 반응들이 좀 궁금해지는 시점이긴 해요.
어,
네, 그래요.
어.
지금 뭐 새로 더 이상 속보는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일단은 내일 발표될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합의문 내용, 그 부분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리 시간으로 이제 한 3시간 정도 남았는데 과연 트럼프는 어떤 트윗을 날릴까? 예, 그 부분도 <laughs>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트윗을 할까요, 안 할까요?
지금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 하고 있을 것 같은데.
할 것 같은데? 계속 계속 하고 있을걸요? <laughs>
<laughs> 백악관에서 혼자 앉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140자의 본인의 혼란을 담아서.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뭐 어차피 송병호님이랑은 다르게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더 이상의 반전을 꾀하기는 힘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결과가 발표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좋은 방향으로 가는 모습에 있어서 국민들 그리고 전 세계에 확실한 신뢰를 주는 정상회담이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확고한 입장, 그걸 보여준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오늘의 이슈, 원래는 이 시간에 금주의 사자성어잖아요. 오늘 제가 골랐던 금주의 사자성어가 뭐냐면 초지일관이었어요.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초지일관, 남북 통일에 다가가는 모습을 오늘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속보로 남북 정상회담 이 내용이 나왔는데 참 감개무량합니다.
음.
쇼인데 그거 이제 WWE가 E가 이제 엔터테인먼트예요. 왜 쇼냐면은 이제 선수들은 진짜 훈련을 많이 하는데 각본에 짜여져 있는 대로 경기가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네.
대신에 부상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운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선수들이. 그리고 또 보여줄 게 많아야 되잖아요. 근육질 막 이런 거.
네.
근데 거기 이제 트럼프가 출연했는데 트럼프가 WWE의 회장인 빈스 맥만이랑 친구예요.
음,
WWE의 쇼맨십을 즐길 정도의 사람이라면 그거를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북미 정상회담을 틀어버린 건 기존에 다들 외신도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북미 정상회담의 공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음.
그리고 한반도 평화의 운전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잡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잖아요. 트럼프가 그게 못내 아쉬운 거야.
그럼요.
저 핸들은 my handle인데, 문 대통령이 잡고 있네? 그러면 I'm still 해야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영어가 이해되죠.
네.
<laughs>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다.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강하게 청와대에서도 발표했잖아요. 한반도 운전자로는.
끄는 듯한? 그리고 오래 이렇게 질질 끄는 듯한 모습에서 다들 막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다들 그 속보 하나하나에 굉장히 마음을 졸이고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터프하게 <laughs> 통 크게 질러버리니까 뭐 속 시원한 것도 있고.
제가 최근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자다가 갑자기 잠이 확 깨요. 새벽에.
어.
그럼 바로 이제 다음을 딱 키거든요. 그러면 이제 뭔가 속보가 떠 있어.
그건 뭔가 있어요? <laughs>
근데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이 이명박 구속되던 날. 네, 그날은 딱 그 이명박 때문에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그제였었죠.
오.
그 트럼프가 북미 정상회담을 안 하겠다라고 선언한 그 시간에 갑자기 잠이 확 깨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니까 딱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느꼈던 게, 이건 트럼프의 쇼맨십이다.
하긴 편지 말미에는 그거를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식으로 여지를 남겨뒀잖아요.
네.
네.
트럼프를 그래도 나름 오랜 시간 좀 다른 경로로 많이 봤거든요. 트럼프가 예전에 미국 WWE 레슬링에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 그 선수가 아니라
선수로요?
음?
이벤트, 하나의 이벤트.
아.
레슬링 쇼예요.
지역 통일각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두 번째 정상회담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예, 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 그러니까 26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회담을 했습니다.
네, 이 소식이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7시 50분경부터 속보가 조금씩 뜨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기자들도 이제 급하게 쓰느라고 8시 10분, 뭐 15분 이렇게 계속 기사를 수정하면서 내용을 덧붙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내일 오전 10시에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한다. 지금 이 부분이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오늘 깜짝스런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모든 언론이 지금 마비 상태예요.
네.
이것 때문에.
다들 당황해가지고.
예, 지금 현재 시간 저녁 8시 21분인데 저희도 지금 속보를 접하고 너무 충격을 <laughs> 받은 상태라서 와, 지금 이 흥분감과 이 희열을 어떻게 주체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인데 일단 오늘의 이슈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차근차근 다뤄보겠습니다. 예, 오늘 새날소요방송 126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슈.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오늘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남북 정상이 판문점에서 대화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판문점 북측
그렇죠.
예.
네.
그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이 그 4.27 판문점 선언과 그 이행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되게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교환했다라고 윤 수석이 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다들 이 속보를 떴을 때 지금 트위터 반응을 살짝 봤는데 방송사고인 줄 알았다던가 재방송을 왜 또 하지? 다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정말 뭔가 앞에 언질이나 어떤 사전 예고 같은 게 없이 급작스럽게 발표가 된 상황이어가지고 다들 얼떨떨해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완전히 파격적인 일인데요. 보통 이제 남북 정상회담 하면 며칠 전부터 이제 일정이 발표되고 어디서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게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사이에 핫라인이 설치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만났다라는 건 긴박하게 이 회의가 진행이 됐지만 중요한 얘기를 했다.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얘기가 많이 논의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아무래도 북미 회담에 대해서 지금 24일부터 굉장히 여러 가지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그리고 서로 간보